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그린바틀입니다. 여러분, 인천에 새로운 간짜장 고수가 나타났습니다. 번화가도 아닌 조용하고 한적한 동네에 아무도 모르게 상륙을 했는데 이 집은 아는 사람이 정말 별로 없을 것 같습니다. 주문 즉시 볶아주는 건 당연하고 맛은 지금까지 먹어봤던 간짜장 중에 단연 일 등입니다. 중식 경력 총 십칠 년의 주방장님께서 약 한 달 전쯤 인천에 상륙했다고 하는데 직전에는 파주 쪽에서 영업하셨다고 합니다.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지만 광고 아니고 지인 가게도 아닙니다. 그리하여 오늘 소개할 곳 일신동에 위치한 블랙데이입니다. 부개역에서 도보 십 분 정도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 쉽게 설명드리면 일신종합시장 입구 바로 옆쪽입니다. 상호명이 굉장히 친숙하죠? 바로 짜장면 먹는 날인 사월 십사일 블랙데이를 뜻하는 이름이 아닐까 싶습니다. 참고로 저는 발렌타인데이 때 초콜릿을 받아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서 오늘 짜장면이 더 맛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들어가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식사 되나요? 아, 네. 그 유튜브 맛집 찍는 사람인데요. 저 먹는 거 좀 조용히 찍어도 되나요? 저 왔는데, 네. 저 유튜브 맛집 올리는 사람인데요. 저 먹는 것만 좀 찍어도 되나 해서요.
아, 네네. 아, 네네네.
예, 예, 예. 저. 내부는 그리 넓지 않고 평범합니다. 홀에는 사모님이 계셨고 주방에 계신 분은 사장님인 줄 알았는데 사장님 아니고 셰프님이셨습니다. 이 집의 모든 요리를 책임지는 주방 실장님인데 참고로 이 집이 오픈한 지는 이 년 정도 되었지만 이분이 웍을 잡은 지는 한 달 정도 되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셰프님이 바뀌었다는 겁니다. 메뉴판입니다. 기본 짜장면은 오천 원으로 저렴하고 짬뽕이 전부 만 원이 안 넘어갑니다. 요리류도 참고하시고요. 저는 오늘 간짜장 하나만 바라보고 왔습니다. 간짜장이랑 유니짜장이랑 뭐가 다른 거예요?
네.
둘 다 즉석에서 볶아주시는 건 맞죠?
둘 다 즉석으로 볶아드려요. 간짜장이 많이 나가긴 하는데 조금 더 그 수준 높은 걸 찾으시면 유니짜장을 선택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네. 네. 일단 간짜장을 먹어볼게요.
네, 간짜장.
예, 하나 먹어볼게요. 하나 주문해도 바로 볶아주시는 거예요?
네, 즉석으로 볶아요.
순간 유니짜장이랑 살짝 고민이 됐지만 그래도 대중적인 메뉴를 보여드리는 게 나을 것 같아서 간짜장으로 주문했습니다. 중국집 기본 세팅, 양단추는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세팅됩니다. 주문을 하면 바로 조리에 들어가는데 생각보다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감사합니다. 대망의 간짜장이 등장했습니다. 참고로 조리하시는 걸 보니까 장을 먼저 다 볶아놓은 후에 면을 삶는 것 같았는데 아마도 제가 너무 오픈런을 해서 준비가 덜 된 탓에 면 삶는 시간이 평소보다 오래 걸렸던 것 같습니다. 면을 삶는 시간 동안 채소에서 약간의 물기가 나온 게 아닌가 싶습니다. 네, 어디까지나 비전문가인 저만의 추측이고요. 어쨌든 양 넉넉하고 군침 도는 비주얼입니다. 면의 양도 다른 집 곱빼기 수준의 양으로 많은 편인데 확실히 우리 셰프님이 인천에 온 지 얼마 안 된 티가 납니다. 계란 후라이가 없습니다. 우리 삼백만 인천 시민들은 계란 후라이가 없는 이 간짜장이 낯설 수밖에 없을 텐데요. 벌써부터 탈락이다, 선 넘었다 등의 빡센 댓글이 예상됩니다. 하지만 이 부분을 뛰어넘을 만큼의 기가 막힌 맛이라면 납득할 수 있겠죠. 일단 비벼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에 다 때려놓고 비볐는데요. 채소도 채소지만 고기의 양이 꽤 많아서 놀랐습니다. 새끼 손톱만한 크기의 고기들이 여기저기서 굴러다닙니다. 앞서도 말씀드린 부분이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광고 협찬 아니고요. 내돈내산입니다. 당연히 사장님 및 셰프님과 지인 관계도 아니며 지인의 지인, 지인의 지인의 지인도 아닙니다. 굳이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 네, 태어나서 지금까지 먹어봤던 간짜장 중에서 제일 맛있는 간짜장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서입니다. 졸라 맛있습니다. 뭔가 알 수 없는 처음 먹어보는 맛이 가미되어 있는데 이 알 수 없는 맛, 즉 이 향은 처음 음식을 받았을 때부터 코끝을 강타합니다. 뭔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그렇습니다. 소주 안 마시려고 했는데 이건 도저히 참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면도 면이지만 숟가락으로 채소와 고기를 퍼먹으면 더욱 맛있습니다. 세상 달달한 간짜장입니다. 여기서 달달하다는 뜻은 설탕이나 꿀의 그 단맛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그냥 맛있다는 뜻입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쭉 달달합니다. 먹다 보니 계란 후라이 따위는 필요 없는 존재라는 생각이 듭니다. 계란 후라이고 나발이고 맛있으면 장땡 아니겠습니까? 맛있으니까 생각이 안 납니다. 그리고 양이 많습니다. 일단 고기의 양이 많다는 게 놀라운데 혹시나 유튜브 때문에 더 많이 준 게 아닌가 싶어 여쭤봤더니 원래 재료를 아끼지 않는다고 합니다. 면의 양도 많아서 좀 야박하게 주는 집 곱빼기 수준인데 완전 대식가가 아니라면 이 한 그릇으로 충분히 배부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배는 충분히 불렀지만 오늘도 그냥 나가긴 아쉽습니다. 짬뽕과 탕수육 중에 고민을 하다가 결국 탕수육을 추가 주문했습니다. 감사합니다.
미니 사이즈지만 가격 대비 양 괜찮아 보이죠? 비교적 큼직하고 두툼한 사이즈의 탕수육입니다. 소스는 따로 나옵니다. 투박해 보이지만 방금 튀겨나와 바삭합니다. 이날의 첫 탕수육이었기 때문에 깨끗한 맛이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찹쌀은 아니지만 쫀득합니다. 정말로 무난한 호불호 적은 탕수육입니다. 다 먹고 나중에 알게 된 사실인데 사실 요즘 사장님이 밀고 있는 건 짬뽕 쪽이라고 합니다. 간짜장은 시그니처가 맞고 그 다음으로는 짬뽕에 심혈을 기울인다고 하는데 진즉에 알았으면 탕수육 말고 짬뽕을 주문했을 텐데 싶습니다. 일단 가격부터가 마음에 들지 않습니까? 다음에 기회가 된다면 짬뽕 먹으러 다시 와야겠습니다. 탕수육은 너무 배불러서 조금 남겼고 남은 건 포장해서 집에서 먹었습니다. 제가 이 집을 어디서 어떻게 알고 찾아온 건지 그 출처를 밝히기는 좀 곤란하지만 어쨌든 간짜장이 맛있을 거라는 확신이 들어 방문한 거였는데 역시나 제 확신은 틀리지 않았습니다. 이 간짜장이 제 인생 간짜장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리고 이 집이 늦은 시간까지 영업하고 정기적인 휴무도 없다고 하는데요. 일단 현재는 셰프님의 열정이 어마어마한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영업시간은 어디까지나 현재 기준일 뿐 추후에 사장님 마음에 따라 언제든 변동할 수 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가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예. 블랙. 인천에 상륙한 지 이제 한 달 정도 되었다는 셰프님의 앞날을 응원하겠고요. 저에게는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